이썹닷컴과 함께하는 유어홈짐 헬스자키 김지황입니다. 저와 함께하는 프로그램, 오늘은 자, 마른 체형 벗어나는 이 등 운동, 이 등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방송은 북미 최고의 보충제 이썹닷컴과 함께합니다. 첫 번째 운동 데드리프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천천히 허리를 숙여주는데 엉덩이 뒤로 빼주면서 가슴은 펴고 내려갔다가 올라옵니다. 이때 주의사항은 허리가 앞으로 이렇게 구부러지면 안 돼요. 가슴을 딱 펴서 허리를 일직선으로 세워준 상태로 올라와 주고요. 다리의 넓이는 골반 넓이만큼 무릎은 일직선으로 그대로 내려가야 돼요. 안으로 들어오거나 앞으로 무릎이 빠지면 안 됩니다. 엉덩이를 뒤로 빼준과 동시에 하체에 힘을 주고 올라옵니다. 이때 자세가 자꾸 불안정하게 무릎이 안으로 들어온다거나 허리가 구부러지는 분들은 뒤에 까치발을 살짝 들어서 받칠 수 있는 아령 같은 거 하나 준비해 놓으면 굉장히 도움이 되죠. 자, 다음 운동은 데드리프트 자세에서 로우 운동을 할 거예요. 어, 손등은 앞을 본 상태에서 당겨주는 운동을 할 겁니다. 자, 천천히 내려갔다가 당겨요. 이때 당길 때의 포인트는 허벅지를 살짝 긁어주는 느낌으로 당긴다고 생각하면은 좀 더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. 하시다가 버티는 게 너무 힘들다, 허리가 당긴다 싶으면 다시 돌아요. 숨 한번 쉬고 다시 천천히 데드리프트로 내려가서 천천히 당겨줍니다. 이때 주의사항은 팔꿈치가 바깥으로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. 어깨가 으쓱해도 안 되고요. 똑같이 가슴을 펴고 내려가서 뒤쪽으로 팔꿈치를 보내면서 당겨줍니다. 이렇게. 자, 마지막 다음 운동은 반대로 손바닥을 앞으로 보일 거예요. 자, 앞으로 보이는 운동을 할 건데 느낌이 똑같지 않을까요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이 손의 모양에 따라서 등 근육이 자극되는 게 다릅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손바닥이 앞에 보이는 이 로우 운동은 좀 더 밑에 쪽, 허리 쪽에 대한 느낌이 더 많이 들어오죠. 똑같이 허리가 앞으로 안 구부러지게 당겨주시고요. 힘들면 다시 차려서 돌아왔다가 숨 한번 쉬고 천천히 내려가서 당겨주는 운동을 시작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세 가지 운동을 했는데 마지막으로 한 세트 더 운동 같이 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데드리프트 옆모습을 보고 시작해 드릴게요. 자, 천천히 내려갔다가 명치를 들면서 up. 천천히 내려갔다가 명치를 들면서 up. 자, 보이시죠? 허리 안 구부러지고 무릎이 발목보다 지금 앞으로 안 나오고 있죠? 엉덩이 뒤로 빼고 up. 그렇죠. 어, 가끔씩 호흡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어날 때, 즉 힘을 쓸 때 이렇게 숨을 뱉어주면 도움이 됩니다. 다음 운동은 손등이 앞을 보이게 해서 로우 운동. 똑같이 데드리프트로 내려가서 당겨줍니다. 자, 등 근육을 보면은 살짝 날개뼈 쪽이 접히는 게 많이 보이실 거예요. 자, 후, 또 쉬었다가 자, 앞모습 보여드릴게요. 내려가서 허벅지를 긁듯이 당겨줍니다. 쭉. 조금 더 많은 자극을 원하신다면 당긴 다음에 천천히 놓아주세요. 당겼다가 천천히, 이것도 포인트예요. 후. 그 다음 운동은 손바닥에 앞을 보게 해서 운동. 자, 이것도 똑같이 옆모습부터 보여드리면 내려갔다가 당기면 팔꿈치가 좀 더 밑에 쪽, 엉덩이 쪽으로 내려가서 접히기 때문에 등에 대한 느낌이 좀 더 밑에 쪽이 많이 들어오죠. 쭉. 우와. 힘드니까 조금 쉬었다가 다시 앞모습을 보여드리면 쭉 손등이 허벅지와 마찰을 일으키는 것처럼 느낌을 가해주고 당겨준다고 생각하면 돼요. 허리 안 구부러지게 주의해주시고 여기까지 등 운동이었습니다. 오늘은 덤벨을 이용해 등 운동을 해보았습니다. 주의사항 꼭 지키면서 운동을 하셔야 건강하고 안전하게 몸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유어홈짐 헬스자키 김지황이었고요. 이번 시즌 재방송은 북미 최고의 보충제 이썹닷컴과 함께합니다.